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숨길 수 없는 사랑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에스겔 12장입니다. 에스겔 12장 3절에 인자야, 너는 행구를 준비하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이사하라. 내가 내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며 비록 패역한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하나님의 진심이 들키고 말았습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기별을 전달하는 방식은 다른 선지자들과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선지자들은 말로 전달한 반면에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로만 하지 않고 온몸으로 전달하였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이사야를 포함한 다른 선지자들은 대체적으로 말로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유독 에스겔 선지자만은 말로 하지 않고 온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레미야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유다가 멸망할 때에 다시 회복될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멸망함으로 쓸모없는 아나돗의 땅을 돈으로 사는 행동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은 거의 모든 기별을 온몸으로 전달합니다. 벙어리가 되기도 하고 좌편으로 490일을 눕고 우편으로 40일을 눕기도 하고 삭도를 하기도 하고 쇠똥에 보리떡을 구워 먹기도 하고 피난자의 복장을 하기도 하고. 왜일까요? 말로 하면 그래도 조금은 쉬운데 에스겔처럼 온몸으로 하나님의 기별을 전하니 무척이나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토록 힘들게 하나님의 기별을 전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에스겔 12장 3절에 인자야, 너는 행구를 준비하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 이사하라. 내가 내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패역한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의 의미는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역한 족속이라서 듣지 않는 족속이지만 자신의 목전에서 에스겔이 온몸으로 하나님의 기별을 전달하게 되면 혹시 생각이 있으면 깨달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혹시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별을 받아들일지 몰라서 하나님께서 최선책으로 사용한 것이 바로 말로 기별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실물로, 행동으로 하나님의 기별을 전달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절박하였으면 이렇게 하였을까요? 하나님이 얼마나 간절했으면 에스겔 선지자에게 온몸으로 하나님의 기별을 전달하게 하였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곳곳에 에스겔에게 이런 기이한 행동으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던 이유를 설명합니다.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자신의 간절함을 담아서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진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여호와를 알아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했으면 이렇게 했겠습니까? 이 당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다 백성들은 거짓 선지자들로 인해서 속히 본국에 돌아갈 것이라는 헛된 망상에 빠져 있었습니다. 비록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땅에서 농사를 짓고 집을 짓고 토지를 갈으라고 이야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귀에 달콤한 속히 고국으로 돌아가겠다는 거짓 선지자의 말을 받아들여서 속히 돌아갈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유다의 멸망은 확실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온몸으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기별을 전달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듣지 않은 패역한 백성임을 알면서도 포기하지 못하시고 더욱 강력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온몸으로 예언하도록 하게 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이 없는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분은 감출 수 없는 사랑을 특별히 구약에서는 북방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그리고 남방 유다가 멸망할 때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십자가 앞에서 그분은 감출 수 없는 사랑이 폭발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런 대단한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랑으로 오늘 우리는 넉넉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늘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당신의 숨길 수 없는 사랑을 발견하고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숨길 수 없는 사랑 앞에서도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리석은 백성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지혜로운 백성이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순종하는 백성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창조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